역대상 구 장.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완성된 족보로 그들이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간 때에 이스라엘과 유다왕 연대기에 기록되었다. 포로로 살다가 자신들이 고향과 성읍으로 처음 귀환한 이스라엘 사람은 제사장과 레위인과 성전 봉사자들이었다. 유다, 베냐민, 에브라임, 므낫세 가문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은 이러하다. 유다의 아들 베레스의 자손 중에 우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암미훗의 아들이고 암미훗은 오므리의 아들, 오므리는 이므리의 아들, 이므리는 바니의 아들이다. 실로 사람들 중에는 맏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 세라 가문에서는 여우엘이 돌아왔다. 유다 가문에서 모두 육백구십 명이 돌아왔다. 베냐민 가문에서는 살루, 이브누야, 엘라, 므술람이 돌아왔다. 살루는 므술람의 아들이고 므술람은 호다위야의 아들, 호다위야는 핫스누아의 아들이다. 이브누야는 여로함의 아들이다. 엘라는 웃시의 아들이고 웃시는 미그리의 아들이다. 므술람은 스바댜의 아들이고 스바댜는 르우엘의 아들, 르우엘은 이브니야의 아들이다. 베냐민 가문에서 모두 구백오십육 명이 돌아왔다. 이들은 모두 각 가문의 족장이다. 제사장 가운데서는 여다야, 여호야립, 야긴, 하나님의 성전 관리를 맡은 아사랴, 아다야, 마아세가 돌아왔다. 아사랴는 힐기야의 아들이고 힐기야는 므술람의 아들, 므술람은 사독의 아들, 사독은 므라욧의 아들, 므라욧은 아히둡의 아들이다. 아다야는 여로함의 아들이고 여로함은 바스훌의 아들, 바스훌은 말기야의 아들이다. 마아세는 아디엘의 아들이고 아디엘은 야세라의 아들, 야세라는 므술람의 아들, 므술람은 므실레밋의 아들, 므실레밋은 임멜의 아들이다. 제사장들은 모두 족장으로 천칠백육십 명이었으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능숙하고 노련한 종들이었다. 레위인 가운데서는 스마야, 박발갈과 헤레스와 갈랄, 맛다냐, 오바댜, 그리고 느도바 사람이 마을에 살던 베레갸가 돌아왔다. 므라리 자손인 스마야는 핫숩의 아들이고 핫숩은 아스리감의 아들, 아스리감은 하사뱌의 아들이다. 맛디냐는 미가의 아들이고 미가는 시그리의 아들, 시그리는 아삽의 아들이다. 오바댜는 스마야의 아들이고 스마야는 갈랄의 아들, 갈랄은 여두둔의 아들이다. 베레갸는 아사의 아들이고 아사는 엘가나의 아들이다. 문지기는 살롬, 악굽, 달몬, 아히만과 그들의 형제들이었다. 그 우두머리는 살롬인데 그때까지 동쪽에 있는 왕의 문의 문지기였다. 그들은 레위 가문의 진에서도 문지기로 일했다. 살롬은 고라 가문에 속한 형제들과 함께 성막 문지기로 예배를 섬겼는데 그는 고레의 아들이고 고레는 에비아삽의 아들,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다.
그들의 조상도 하나님의 진 입구를 지키는 사람들이었다. 예전에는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문지기들을 책임졌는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이후 므셀레먀의 아들 스가랴가 회막 입구에서 문지기를 맡았다. 문지기로 뽑힌 사람의 수는 이백십이 명으로 그들 모두 각자가 속한 진에 정식으로 등록되었다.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그들을 직접 뽑아 이 일을 맡겼다. 그들과 그들 자손은 하나님의 성전, 곧 예배 처소의 문을 지키는 책임을 영구히 맡았다. 동서남북 네 입구에 기간 문지기들이 배치되었고 각 마을에 있는 그들의 형제들이 매주 그들과 교대하도록 되어 있었다. 네 명의 기간 문지기들이 책임지고 밤낮으로 순찰을 돌았다. 레위에 있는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모든 비품과 귀중품의 안전을 책임졌다. 그들은 밤새도록 근무를 섰고 열쇠를 맡아가지고 있으면서 아침마다 문을 열었다. 그들 중 몇 사람은 성전 예배에 쓰는 기구를 맡아 그것을 들이거나 내올 때에 그 수를 세었다. 다른 몇 사람은 밀가루, 포도주, 기름, 향, 향료 등 성소 안의 물자를 맡았다. 제사장 가운데서 몇 사람은 기름을 섞어 향료를 만드는 일을 맡았다. 고라자손 살롬의 맏아들인 맛디댜는 예배에 쓸 빵을 굽는 책임을 맡았다. 고핫 자손의 몇몇 형제는 안식일마다 상에 차릴 빵을 준비하는 일을 맡았다. 그리고 음악을 맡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모두 레위 지파의 족장들이었다. 성전 안에 그들의 숙소가 있었고 밤낮으로 근무했으므로 다른 일을 면제되었다. 그들은 족보에 기록된 레위인 족장들이었다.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기브온의 아버지 여이엘은 기브온에 살았고 그의 아내는 마아가다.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고 그 아래로 술, 기스, 바알, 넬, 나답, 그돌, 아히오, 스가랴, 미글롯이 있다. 미글롯은 시므암을 낳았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친족과 한 동네에 살았다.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다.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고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다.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 멜렉, 다레아다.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았다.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다. 비느아의 아들은 르바야고 그 아들은 엘르아사, 그 아들은 아셀이다. 아셀은 여섯 아들을 두었다. 아스리감, 보그루, 이스마엘, 스아랴, 오바댜, 하난이 아셀의 아들들이다.